안녕하세요. 대찬병원 7병동에 근무하는 정미옥 간호사입니다. 작년 7월부터 해서 한 1년 조금 지났습니다. 예전에는 ICU 경력이었고요. 한 10년차 경력이었고 지금 한 15년 정도 쉬다가 다시 이 대찬병원에 입사를 해서 지금 한 1년 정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입사하기 자체가 굉장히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좁고요. 저도 대찬병원을 오기까지는 아는 후배가 근무를 하고 있어서 병원이 굉장히 좋다는 소개를 받고 이제 홈페이지도 보고 해서 오긴 했는데 선뜻 오기 쉽지가 않아요. 사실 15년 동안 일반인으로 있다가 병원에 온다는 것 자체가 큰 용기가 필요했고요. 일단 저는 수기 세대거든요. 근데 여기는 전산 업무로 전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힘들었지, 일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굉장히 재미있고 환자들 만나는 것 자체가 즐겁습니다.
어떤 복지냐면 첫 번째는요, 심플하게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맛있는 밥을 한번 만들어 보자. 네, 네.
밥이요? 예.
저희가 대찬병원을 정대학 원장님이랑 기획을 하면서 대한민국 최고 병원 되기 100가지 목표를 만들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대한민국에서 병원밥 최고로 만드는 1등 병원 한번 만들어 보자는 게 목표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 제 개인적인 바람도 <laughs> 맛있는 밥이기 때문에 예.
네, 저도 저희가 맛있는 밥을 워낙 좋아해서 네. 업무에만 열중할 수 있도록 1인 1실 기숙사를 제공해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저도 서울에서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
정대학 원장님, 직원들 위해서 좀 참으시죠.
예, 죄송합니다.
네, 네. 저희가 부끄럽지만 저희의 진심을 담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여러 가지 약속을 드렸는데요. 공개적으로 한 약속이니만큼 더욱더 정 원장과 함께 반드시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요. 밥 정말 맛있고요. 환자들한테도 한 1년 넘게 지나면서 밥에 대해서 타박하시는 분들이 한 분도 없을 정도로, 직원들도 식사하면서도 사진 촬영을 해서 본인 SNS에 올릴 정도로 굉장히 맛있고요. 기숙사도 1인 1실 쓰고 있는데 보면은 나도 내가 조금만 젊었으면 저런 기숙사에서 같이 생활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꽤 쾌적하게 잘 지내고들 있고요. 굉장히 원장님 이하 다른 원장님들도 그렇고 직원들 많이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저처럼 경력 단절이 됐다가 유휴간호사로 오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조금만 본인이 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고 환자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열정이 있으시다면 대찬병원은 그 길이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저를 채용을 해주신 것만 봐도 나름 굉장히 저는 하루하루가 환자를 만나러 나오는 이 병원 출근하는 길이 즐겁거든요. 그러니까 저 또래 아닌 다른 젊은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간호사들하고 손발 맞춰서 일하는 것도 굉장히 즐겁고요. 남들이 들으면 닭살 돋는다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진심이고, 그래서 그분들이 조금만 용기를 내셔서 저처럼 지원을 해서 같이 근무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식사하는데 죄송한데 여기 대찬병원 직원밥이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이 났는데 여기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제가 근무한 지는 1년 6개월이 넘었습니다.
아, 그러면 다른 병원에 비해서는 어떠세요?
네, 제가 지금까지 많은 임상 경험을 했는데 여러 병원, 지금까지의 병원보다 단연 최고입니다.
어떤 면에서 최고일까요?
맨 먼저 저희는 점심시간에 아무리 바빠도 밥은 먹자, 막 먹고 일을 하자 주의라서 꼭 병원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요. 일단은 그만큼 되려면 인력적으로 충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꼭 이렇게 밥을 먹고 또 밥 먹는 것도 되게 느긋하게 먹지 않나요? 느긋하게 먹고 잠시나마 밥 먹는 시간이나마 편안하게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